거예요. 오늘 해볼 것은
아이고, 오늘의 음, 나는 음 오늘 어? 어? 오늘 오늘도 사냥하는 날이다. 음, 하, 무기 챙겨, 무기 빨리 챙기러 가자. 으. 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잠깐 내려가는 엘리베이터로 바뀌었었네. 일단은 이쪽을 문을 닫고 사냥하러 가볼까? 맞다, 사냥하지 말고 난 그냥 밤이네. 망했다. 빨리 자자. 후. 음, 음. 오늘도 책을 읽어볼까? 어느 작은 아들이 산 아이들의 어린이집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윤재는 한국 사람이 아니라 일본 사람이, 일본인이었습니다. 윤재 죽음 끝? 아이고, 불쌍하시네. 또 내용 똑같은 건가? 아이고, 내가 똑같은 거 넣지 말라니까 귀찮네. 아이고, 마음을 몰라. 마음을 가야지.
안녕하세요.
어, 무슨 소리지? 저기 혹시 초보집 사람 사시는 곳인가? 똑똑똑. 누, 누구 계세요?
누구세요? 누구 있는데요?
어, 혹시 흙집에 사시는 분인가요?
아닌데요?
맞는데요. 이쪽에도 계속 입 중얼중얼거리고 있는 사람? 저 여기 앞집 고수인데요.
아닌데요? 이 보수 아닌데요?
저 지금 앞집에 사는 이 무지개 집을 제, 제가 다 사는 곳이거든요.
아닌데요? 거기 저 집인데요?
아니, 제 집인데요?
멈춰!
<laughs> 이상하신 분이시네.
님이 이상한데요?
<laughs> 잠깐만. 다른 데로 떠나도 목소리가 들리는데?
뭔 소리예요?
지금 저 당신 옆에 있어요?
아닌데요?
저 옆에 있지 않은데 왜 목소리가, 혹시 저 캠프에서 들린 소린가요?
아닌데요?
그럼 제 집에서 들린 소린가요?
아닌데요?
당신 집에서 들린 소린가요?
아닌데요?
그럼 어디서 들린 소린데요?
하늘나라에서 들린 소린데요?
<laughs> 잠깐만요. 아, 그러면 목소리가 어디로 떠나도 들린다는 뜻이에요?
맞는데요?
저기요!
왜요?
당신 졌어? 다.
다 미쳤는데요. 멋진데요?
<laughs> 잠깐. 아, 그러면 오늘, 내일, 아, 오늘 학교로 와랑.
싫은데.
얼른 와야 된다. 와야 된다.
효과 부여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아이고.
그 아이템을 들고 있지 않습니다.
음, 출석 부르게 해야지.
라고 떠는데 왜냐면 제가 이 아이템을 잡지 않 그냥 이렇게 칸만 잡고 있어서 던져줄게요.
아, 출석을 불러야지. 음. 어, 지우, 하진, 유성, 이장, 윤수, 인장, 윤장, 윤희, 진수, 유정하고.
블럭 던져주고 이제 나가주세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여기다가 블럭 토포그래프라고 적어주세요. 그럼 나옵니다.
이쪽에다가 이렇게 하고, 으차 하고, 빨리빨리. 하, 이제 학교나 끝났으니, 이제 우리 사랑스러운 내 집으로 가서 이상한 아저씨 소리 들어볼 거야.
누구세요?
에이, 아까 말하던 사람이야.
저 말 안 했는데요?
아까 나한테 말 시킨 거 누군데?
누구세요?
너 혹시 아빠 있지?
아, 없는데요?
없어?
없는데요?
그럼 나랑 가족 갈래?
미쳤어요?
왜?
저 당신 똥냄새 나서 안 할 건데요?
뭔 소리야? 어? 거짓말 치지 마시고요.
음, 진짠데요?
뭔, 야!
당신 옆에, 옆에 돌아다니기만 하면 똥냄새가 나서 못 살겠어요.
제가 더 못 살겠어요.
저, 저 하늘나라에서 냄새 안 나는데.
지금 다 풍기고 있어! 너 저기 지금 저 구름이잖아?
무슨, 아닌데요?
맞, 맞잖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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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를. 어?
아닌데요?
저 보여? 나 보여?
아니요?
그러면 내가 어디를 뜻하는지 모르잖아.
네.
그런데 뭔 헛, 야.
미쳤어요?
왜?
못생기셨네요.
아니에요. 왜 어떻게 보여요? 저는 당신이 지금 보이고 있어요.
응, 아니에요.
지금 냄새가 풀풀 나고 있어요.
응, 아니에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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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름이잖아, 저 구름. 너 저 구름이잖아. 야! 야! 아이, 어딨어? 똑똑똑, 이 집인가요? 똑똑똑! 이 집인가요?
기다려봐.
당신? 없네. 들어가서 털어야지. 집을. 집을 완전 텅텅. 야, 당신! 너 집에야? 집에 너. 잠깐만, 너 집에. 너 지금 집에 이 철쭉이랑, 어, 자수정 조각이랑, 어? 수레국화밖에 없는 거야? 너 내일, 너 상자에 있는 거 다 가지고 알겠어?
음.
알겠니? 알겠다고 바로 말해. 아니면 내가 칼 들고 와서 죽일 테니까.
조용히 좀 해봐.
일단 이쪽에 있는 닭들, 닭들은 다 있고, 닭들은 다 있고.
<laughs> 당신 내리 만나. 아, 오늘 좀 몸이 포근하다. 집에 학교에서 만들질 않아. 아, 포근해. 아이고, 자, 잠이 오네. 아이고, 자야지. 왜, 왜 뭐야? 아침. 아침 맞아? 아니네. 아, 더 자야지. 아, 밤이다. 음. 아, 잘 잤다. 아이고. 밤이네. <laughs> 야, 저기 당신! 없는데 왜 어디서 너 <laughs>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응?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가 나는 거야 도대체 옆에서?
아니, 뭐야?
줄여. 아, 오늘 학교에서
콧구멍에 코딱지가 한 개씩.
아, 누구 선생님이세요? 아, 자, 남, 남, 남자. 잠깐만, 저 남자 왜 여기 있는 거야? 잠깐만, 저희랑 있기 싫은데. 혹시, 야! 숙제하느라 말을 안 하네. 음, 음, 나 다시 빨리 해야지. 우. 아이고, 다 했다. 빨리 가야지. 혹시 이름이 뭐야? 여보세요? 저기요.
넌 바보 멍청이, 넌 바보 멍청이,
이름 뭐냐고?
넌 바보 멍청이, 넌 바보 멍청이.
정수정이라고? 알겠어. 수정이, 수정이, 정수정.
미쳤구만, 미쳤구만, 돌았구만.
너 핑크였어?
미쳤구만, 미쳤구만.
너 은호였어?
미쳤구만, 미쳤구만.
아, 아 이름이 뭔데? 이름이 미쳤구나야?
조용히, 조용히 해봐.
아이고. 오늘 밤에 일어나서 자, 아니, 아침에 자가지고 밤에 깨어나가지고 자, 밤엔 안, 안 자고, 아이고 내일 아침에 잘 텐데 학교는 어쩌려고 마리엄. 빨리 그냥 찾아. 차로 가. 아이고, 좀 놀다 갈까? 아니다, 그냥 빨리 가자. 올 추워 추워 추워, 빨리 들어가 빨리. 음. 아, 아침이다. 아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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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 아, 음, 음. 학교 학교 아 맞다. 오늘 추니까 잠바 말고 가옷 입고 갈까? 어, 좀 어지럽다.
그냥 가자. 아니다. 오늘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내 집 오라고 해. 수정이 언제 올까나. 아닌가? 은우였나 수정이었나. 어쨌든 수정이 모르, 수정인가 정, 수정인가 은우인가 치큰가 뭔지 모르겠지만 빨리 가야지. 나는 걔가 너무 너무 무무해. 뭐뭐 뭐 뭐 뭐 뭐 말을 안 해서 싫어. 어 그리고 이상하게 생겨서 싫고, 음 뭐 뭐랄까? 음 정말로 이상해서 싫어. 너무 싫어. 잠깐만, 근데 출석에 은우랑 그런 거 없는데? 한번 볼까? 아, 윤수였구나. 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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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수. 근데 왜 내가 선생님 걸 보고 있었지? 일단 윤수, 음, 윤수. 윤수, 윤수, 윤수. 나는 고아지니까 두 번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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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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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이네? 일 번이네? 일 번, 일 번. 음. 뚜뚜뚜뚜뚜뚜뚜뚜뚜따라라 뚜루뚜뚜뚜뚜. 학교가 왜 이렇게 끝, 이제 세 시간 후에 끝나네? 처음 했을 땐 한 시간도 안 걸려서 삼 분밖에 안 했는데? 무덤이다. 응? 누구 무덤이지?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유정이 거 아니야? 유정이한테 내가 줬던 꽃인데. 내 단짝 친구. 윤수 말고 단짝 친구 말이지. 아이고. 그럼 윤, 윤정이, 윤정이, 그, 윤정이의 무덤이겠네. 어, 잠깐만, 윤정이의 엄마가 주신 걸까? 맞는데? 윤정이가 엄마한테 주는 것도 받고, 윤정 어머니가 주는 것도 받고, 윤정이 것 같아. 응. 음, 무슨 소리야, 도대체 말이야. 오늘 사냥할 시간이 온 건가, 온 건가, 온 건가, 온 건가. 그냥 뭐 좀 이따가 가야지. 밤쯤에 사냥을 가야지 제일 좋다니까 말이야. 어, 뭐야. 맞다, 아까 내가 고양이 본 거 뭐냐? 잠깐만, 내가 어떻게 내려가는 거야 도대체. 아이씨, 나갈 수가 없는데. 나가려면 꽤 오래 걸릴 텐데. 안 되겠다.
도전배를 끄면 내가 잠깐만, 내 감옥 쓰면 내 감옥 쓰고 있어야 돼. 그러면 내 감옥 쓰고 있으면 날 수도 있단 말이지. 좀 이따가 잠옷 입고 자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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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밥부터 먹고. 밥밥밥밥밥부터. 어, 뭐, 아, 맞다. 내가 아까 발견했던 어, 고, 고양이 보러 가야지. 음, 이름은 말둥이라 지어야지.
아니 씨.
<laughs> 이름은 말둥이라 짓고, 음, 우리 집에다가 키우고, 아니 삼촌네 집에다가 키울까 내 집에 키울까?
그만.
음, 뭐 그냥 삼촌 집에 <laughs> 키우고, <laughs> 삼촌 집에서 키우고 스트레스 풀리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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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땅에서 준, 아니 승마에서 주운 고양이를 가야지. 승마에서 얼른 고양이 구하러 가야지. 랄라랄라라라. 어, 음, 어, 잠깐 뭐지? 아니다, 빨리 가야지.